자, 삼백육십삼 번 y는 a 코사인 bx 그래프의 일부분과 x축에 평행한 직선 L이 있는데 두 점 좌표가 일과 오래. L과 x는 일, x는 오, x축 둘러싸인 도형 넓이가 십이. 엄청난 힌트네. 사각형이 색칠돼 있지? 이 사각형 넓이가 십이라고 나왔어. 근데 가로가 사야. 오에서 일 빼면. 그럼 사, 삼, 십이니까 여기가 삼이겠네. 그럼 이 점 좌표. 자, 그럼 이 점 좌표가 오, 삼이란 뜻이지. 이 점 좌표는 일, 삼이란 뜻이고. 그리고 또 하나. 자, 주기를 지금 안 써먹었지? 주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기야, 지금. 그지? 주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 가운데를 알 수 있는 게 일하고 오의 가운데거든. 그러면 일과 오를 더한 다음에 이 나눈 거니까 삼이 됩니다. 삼. 여기 영이니까 육이 되겠네. 주기가 육이야. 근데 주기는 코사인 주기는 이 파이거든. 이걸 b로 나눈 게 육이래, 육. 그럼 양변에 b를 곱해. 그럼 이 파이는 육 비가 되고 육으로 나누면 b는 삼분의 파이가 된다 이거지. 육분의 이 파이니까. B를 구했어 이제. 그러면 식이 뭐냐? Y는 a 코사인 삼분의 파이 x가 되는데 오, 일이나 일, 삼을 넣자고. 일, 삼을 넣어볼까? 그러면 삼은 a 코사인 일 넣으니까 삼분의 파이야. 근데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 나오거든. 이분의 일 a에서 a는 육 나온다 이거지. A가 육이고 b가 삼분의 파이니까 에이비는 이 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